안녕하세요, 데이빗쌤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실전영어회화 day thirty-two, 우리 마지막 강의 영상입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 같이 배워볼 건 우리 수량 형용사들 나와 있어요. 와우, 보기만 해도 여러분 굉장히 헷갈리죠, 그죠? A few 그리고 few 차이점은 앞에 a 쓴 거 말고는 없고요. 똑같죠? A little 그리고 little 차이점은 앞에 a 하나 들어간 거 말고는 없습니다. 여러분, 가장 쉽게 설명을 할 때는 a가 붙으면 긍정 같은 느낌으로 조금 있어요. 무슨 뜻이다? 조금 있어요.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 자, a가 없이 그냥 few, 그냥 little 이렇게 쓰면 아, 거의 없구나. 정말 얼마 안 남았구나. 여러분, 이렇게 약간 부정적으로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 돼요. 조금만 정리를 해드리면 a few 그리고 a little 이 두 친구는 여러분 아, 긍정적인 느낌으로 조금 있어. 어, I have a few friends. 나는 친구가 몇 명 있어. 여러분, 이렇게 쓰는 건데 그냥 few를 쓰거나 그냥 little 쓰는 경우에는 아, 약간 부정적인 느낌. X 표시가 틀렸다는 아닙니다, 여러분. 아, I have few friends left. 나는 남은 친구가 거의 없어. 자, 그러면 두 개만 구별하면 되겠죠, 그죠? A few 그리고 little 차이점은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아, 참 명사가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을 참 힘들게 하는 이런 개념들이 있어요. 여러분, 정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연습, 반복적인 노출이겠죠? 지금부터 같이 문장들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우리 첫 번째 문장을 딱 보잖아요. 난 친구가 몇 명이 있어요. 있어요가 중요한 거 아닌가요? 그죠? 긍정적이잖아요. 그래서 친구는 셀 수 있다, 없다? 셀 수 있다. 그래서 문장을 만들 때는 I have a few, a few가 딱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뒤에는 friends, s를 붙여서 만들어줍니다. Number one이었고요. 삼 번 역시 다 똑같죠. 사과를 조금 가지고 있어, 있다가 중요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역시나 빠르게 I have a few 그리고 나서 사과들이니까 셀 수 있겠죠. 그죠? Apples. I have a few apples가 삼 번에서 만들어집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오 번 문장. 나는 돈이 조금 있어요. 역시나 역시나 있어요. 그죠? I have. 그러니까 돈이 셀 수 있는지 없는지만 여러분 잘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있으니까 있어요. A little money. I have a little money. Right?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 그는 약간의 우유를 마셨대요, 여러분. 우유 역시나 셀 수가 없는 액체 느낌이잖아요. 그죠? 그는 마셨어. 약간의 우유입니다. 순서 그대로 맞춰서 아주 빠르게 He drank. 약간 마셨으니까 a little, sorry, a little milk.
자, 이런 식으로 우리 빠르게 문장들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파트는 어, phrasal verb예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와 더해주는 전치사의 조합으로 만들어지는 원어민이 많이 쓰는 구동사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표현? 바로 crack up이라는 표현을 배워볼 건데요. 어, 저도 이 표현 딱 듣자마자 웃겨요. 일단은 어, crack up이라는 표현은요, 이렇게 쓰는 겁니다. I watched the comedy show yesterday. Oh my god, I cracked up. 굉장히 자연스럽죠? I cracked up 딱 쓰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말로 번역이 어떻게 되냐면 나 완전 빵 터졌어. 그래서 의미를 보면 to laugh very hard. 아주 세게 와하하하 하면서 웃다란 뜻을 우리가 laugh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의 표현은 바로 crack up이라는 표현이었고요. 자, 지금부터 문장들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첫 번째 문장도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그 농담이 파티에서 모든 사람들을 폭소하게 빵 터뜨렸어. 여러분, 이런 말이잖아요. 그죠? 그 농담이 하게 했어요. 여러분, 이거 딱 보자마자 that joke, 음흠, 농담이란 뜻이죠. 여러분, 그 다음에 하게 합니다. 이 사람이 나를 행복하게 합니다. This guy makes me happy. 그러니까 이런 문장들이 연습이 되시, 되신 분들은 딱 보자마자 어? 과거에 made, 사람, 어떻게 딱 이게 나오거든요, 여러분. 역시나 지금 같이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 농담이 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을 영어로 할 때는 we say everyone이라고 하죠, 그죠? 또는 everybody도 괜찮고요. That joke made everyone. 오늘의 표현 crack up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어디에서? At the party. 파티에서를 뒤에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앞에서 과거 빼는 거야 당연한 얘기지만 make 동사의 특징입니다. 목적어와 함께 쓰일 때 뒤에 나와 있는 동사는 건든다, 안 건든다? No, 여러분. 과거도 ing도 to도 없이 그냥 make something someone ing no make something someone 그냥 어, present verb예요. 그냥 현재 시만 그대로 빼면 됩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문장 연습 한번 같이 해봤고요. 자, 우리 삼 번 문장. 이 말도 진짜 많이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아, 전 항상 제 와이프 농담에 빵 터져요. 여러분, 이렇게 할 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디 어디 농담에라고 되어 있는 이 에만 at으로 잡아가는 거 먼저 써놓을게요, 여러분. 자, 마크는 빵 터집니다. 항상. Mark always cracks up. 오늘 표현이었죠, 그죠? Cracks s 붙이는 이유는 오케이, 삼인칭 단수였으니까. 자, 그리고 나서 뒤에다가 Chloe 농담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at Chloe's jokes 요것만 딱 써보시면 어디 어디에 빵 터집니다. 농담에 터진다고 할 때는 at이랑 같이 전치사 같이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 번 문장입니다. 당신은 폭소했나요? 부터 먼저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너 빵 터졌어? 요거부터. Did you crack up? Hey, David, did you crack up? 어디 어디? 에, 아까 잘 잡아놨죠, 그죠? 그의 재밌는 얘기에 his funny, 웃기는 거겠죠, 그죠? Story. So, David, did you crack up at his funny story? Yes, I really cracked up at his funny story. 자, 오 번 문장 이렇게 완성시켜봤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파트는 같이 한번 어, 생각해보고 같이 한번 만들어볼 주제죠. 어, let's have a talk. 얘기를 같이 한번 해보게요. 어, 인생에서 누구를 피하고 싶어요? 좀 굉장히 심오한 질문일 수도 있겠지만 한 번쯤은 여러분 어, 이런 생각 해본 적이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질문부터 만들어 봅시다. Who, 누구를 보이진 않지만 너는 피하고 싶니? 그러니까 뒤에다가 do you want to가 자연스럽게 나와주겠죠. 그러면 오늘 외울 건 여러분 우리 피하다라는 동사만 한번 알면 되지 않을까? 영어로 avoid, avoid. 그리고 나서 뒤에다가 in your life만 한번 붙여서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 So the first question is, who do you want to avoid in your life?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어떤 분들을 조금 피하고 싶으신가요? 그랬을 때 저 같은 경우는 I want to avoid, 제가 피하고 싶은 건 rude. 어떤 사람? 무례한 rude라는 단어. And selfish. 어떤 사람? 약간 이기적인 사람. 저는 무례하고 이기적인 사람을 in my life, 내 삶에서 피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휘 같은 거 굉장히 좋잖아요. 그죠? 이런 표현도 같이 공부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질문. 어, 가볍게 여행을 하세요. 누가 봐도 저 여러분 습관 문장이었죠. 그죠? 그래서 순서 너는 여행하니 가볍게 끝났습니다. 여러분 가볍게라고 나와 있으면요, 일단 light가 맞는데 뒤에 ly 필요 없죠, 여러분. 그냥 light만 써도 가벼운, 가볍게 둘 다 sure 가능한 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제목 어, 질문 보시면 Do you travel light? 저 같은 경우는 물론 답변을 만, 만들어 놨지만 Yes, I pack only what I really need for travel. I pack only. 저는 요것만 싸요. 영어로 I pack only. 어떤 거? 해석을 하실 때는 뭐뭐 하는 것으로 한번 해석해 보세요. 이것도 우리 관계대명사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The thing, 물건인데 어떤 물건? 이렇게. 근데 이거 하는 물건 이런 뜻인데 여러분 맨날 the thing which, the thing which를 할 수 없으니까 걔네가 이제 합의를 본 거예요. 야, 그럴 거면 그냥 이거 what이라고 줄이면 되지 않겠냐. So I pack only the thing which I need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I pack only what I really need for travel. 여행에 진짜 필요한 것만 쌉니다. Yes, I travel light. 저는 가볍게 여행합니다. 자, 두 번째 답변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삼 번 질문입니다. 어, 갑자기 좀 생뚱맞은 질문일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충치라는 어휘 또 공부 한번 해볼 수 있겠죠, 그죠? 자, 왜 아이들은 충치가 있죠? 순서 why 아이들 가지고 있다 충치 순으로 만들면 돼요. 그래서 오늘 어휘 하나 나옵니다, 여러분. 복수 형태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we say cavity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 cavity라는 뜻이 원래는 어, empty space를 얘기하는 건데요. 즉 비어있는 공간 자체를 우리가 cavity라고 해요. 그래서 막 넓은 룸 같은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코 안에 있는 뭐 비강 이런 말 할 때도 nasal cavity라고 하면 코 안에 비어있는 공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게 왜 충치가 되냐? 우리 치아가 썩으면 우리 구멍이 생겨요, 그죠? 그래서 이, 이, 이 구멍들을 빗대어서 빈 공간이라고 이해를 한번 해보신다면 Ooh, I have two cavities in my teeth를 안 써도 I have two cavities 딱 써도 여러분 나 충치가 두 개 있어. 그래서 비어있는 공간을 우리가 cavity라고 해서 충치를 영어로 뭐라고 한다? We say cavities 또는 cavities라고 하는 겁니다. So why do children have cavities? Uh, they eat too much candy and don't brush teeth well. 너무 캔디를 많이 먹고 여기선 뭐 사탕류들을 얘기하는 하나의 집합 명사겠죠, 그죠? And don't brush teeth well. 어, 양치를 잘하지 않기 때문이죠. 자, 우리 그 다음은 한국에서 어, 최악의 재앙이 무엇이었는지를 물어보는 어, 질문입니다. 가장 최악이라는 형용사 하나 필요하고요. 재앙이라는 하나의 명사 형태가 필요해요. 자, 가장 나쁜 걸 얘기하는 겁니다. Bad는 그냥 나쁜 거, worse는 더 나쁜 거. 그런데 오늘 건 여러분 이게 아니었죠. 가장 최악이니까 the worst. 시상식에서도 우리가 best dresser, worst dresser라고 하잖아요. 그죠? The worst 하고 나서 재앙이라는 단어 disaster. 강세가 제에서 많이 들어가죠. 한 번에 연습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발음을 할 때는 the worst disaster. So the question is, what is the worst disaster in Korea? 여러 가지 안 좋은 재앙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죠. 저는 가장 어, 가볍게 여러분. The worst disaster is flooding. 자, 여기서 나오는 flooding이라는 건 홍수란 뜻이에요. flood가 범람이라는 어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is flooding이라고 ing를 주면 우리 홍수를 얘기합니다. During the summer season. 어, 지금도 실제로 여러분 우리 장마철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summer season이라고 하면 이 여름철, summer season. 여러분 요거 발음할 때도요, summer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강세 앞에 찍고 다 같이 summer, summer, during the summer season. 오케이? 자, 그래서 요 정도로 한번 답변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리 오 번 어, 질문도 한번 볼까요? 오이는 무슨 색깔입니까? 무슨 색깔 먼저 만들어주고 is 하고 나서 오이 딱 주면 되죠, 여러분. 오이는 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a 주고, 자, 오이를 영어로 얘기할 때는 we say cucumber. Yeah, 어, 저 개인적인 얘기지만 I'm allergic to cucumber. 저는 어, cucumber allergy가 있어가지고 so I really hate watermelon and melon and Korean melon. 그래서 이런 뭐 박과 종류들을 다 못 먹긴 합니다. 자, 그래서 앞에다가 무슨 색깔, what color 붙여주면 질문이 완성이 되겠죠. So what color is a cucumber? 여러분 답변 한번 생각해 볼게요. 겉은 초록색, 안은 하얀색. 이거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겉은 초록색, 안은 하얀색. 여러분 쉽습니다. 단어를 보면 아 하지만 모른다면 이게 안 나와요. 그죠? A cucumber is green outside. Outside green 틀리지 않지만 is green outside and white inside. 어렵지 않죠? 그죠? 초록색 outside and white inside. 하얀색 inside. 한번 어, 자연스럽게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여섯 번째 질문은 당신은 언제 어, 진지합니까? 형용사로 진지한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가 하나가 있어요. 그죠? 영화 조커에서도 굉장히 유명해졌던 우리 Why so serious? 여러분 기억나시는 분들 계시죠? Dark Knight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제 육 번 질문 같은 거 만들 때는 When are you serious? 같이 읽어볼까요? When are you serious? So, in my case, 제가 조금 진지해질 때는 uh, I'm serious when I study or solve a problem. 저는 제가 공부할 때나 아니면 문제를 해결할 때 I am serious. 제가 지금 진지하지 않고 진지해집니다로 줄 때는요, 여러분 get동사 바꾸는 거 참 괜찮아요. I get serious. 언제? When I study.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한번 문장, 육 번 문장 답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칠 번 문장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언제 표백제가 필요합니까? 우리 하얀색으로 바꿔주는 거 우리 표백제라고 해요. 그죠? 그래서 이걸 영어로 할 때는 we say bleach라고 합니다.
발음 좀 기네요. 그죠? 한 번 더. Bleach. 그래서 순서는 when do you need bleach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예전에 우리 머리 색깔 이렇게 하나만 다른 색으로 바꿨을 때 우리가 흔히 이걸 브릿지라고 했잖아요. 그죠? 원래 이 단어를 발음을 조금 못했어서 가지고 약간 콩글리시 발음이었죠. 그죠? 그래서 원래대로 발음을 할 때는 we say bleach라고 하는 겁니다. Uh, I need bleach. 뭐 하기 위해서? To clean dirty clothes. 어, 더러워진 이 옷들을 어, 빨기 위해서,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or bathroom. 또는 화장실 청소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 발음할 때 이 옷이라는 단어를 발음할 때는요, 그냥 clothes라고 해버리시게요. clothes라고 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We say dirty clothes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엔 어, 팔 번 질문인데요. 서랍에 무엇을 보관합니까? 여러분, 이 서랍이란 단어만 아시면 돼요. 이 서랍이라는 뜻은 우리가 이렇게 축 빼는 걸 얘기해요. 이렇게 여는 거 말고요. 우리 closet 말고 이렇게 드르륵 당기면서 내는 거. 자, 이거를 영어로 할 때는 we say drawer라고 합니다. 영어로 we say drawer. 그래서 너는 무엇을 보관하니? 순서를 보시면 what do you keep? 어디에? In your drawer. So I I keep socks, 양말들, pens, 펜이나 and notes in my drawer. 서랍장에다가 이런 공책 같은 걸 보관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봤고요. 자, 우리 구 번 문장 같은 경우는요. 걱정이 됩니까? 가장 먼저 나오는 건 worried죠, 그죠? 형용사로. So, what are you worried about? What are you worried about? 근데 이 단어 대신에 이젠 어휘도 한번 확장을 시켜보는 거죠. 뭐가 그렇게 우려가 되는데, 우려가 되는데 이렇게 바꿀 때는 worried와 굉장히 굉장히 유사해요, 여러분. 강세만 뒤로 보내면서 다 같이 concerned, concerned. 역시나 about 붙는 건 똑같아요. 그래서 만들어지는 이 질문 여러분 구 번 보시면 What are you concerned about? What are you concerned about? What are you concerned about? 그러면 이제 답변도 여러분 똑같이 I'm concerned about my health and future plans. 누구나 다 그렇잖아요, 그죠? 저는 우려되는 게요, 제 건강과 그리고 future plans, 미래 계획들이 참 우려가 됩니다. 우려가 됩니다라고 번역하는 이유는 어, 실제로 worried랑 조금 어감을 달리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요. 여러분, 뭐 큰 차이는 사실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십 번입니다. 언제 눈이 반짝반짝 빛이 납니까? 반짝반짝 빛나다라는 동사가 여러분 하나가 있죠.
영어로 glitter라고 하는데 어, 여성분들은 이 눈화장할 때 이 붙이는, 바르는 여러분 이런 것도 우리가 glitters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동사입니다. 원래는 we say glitter, glitter, glitter. 티티 사운드가 조금 이렇게 날아가죠. 그죠? 티티가 약간 flapping 되면서 자, 질문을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눈은 이게 일반적으로 이게 한, 한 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복수 형태죠. When do your eyes 그리고 나서 glitter 이렇게. When do your eyes glitter? 여러분들은 눈이 언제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냐면 My eyes glitter when I see something beautiful or exciting. 여러분, 여기서 알려드릴 거 하나가 있어요. 이 something 그리고 anything, 여러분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요. 꾸며주는 이게 명사인데 원래 품사 자체가 꾸며 어, 명사인데 원래 우리 꾸며주는 건 앞에 쓰잖아요, 그죠? Beautiful teacher, uh, good class, expensive watch. 원래는 이렇게 꾸며주는 단어가 앞에 있는 건데 자, something, anything은 특정화되지 않았어요, 그죠? 무엇? 그냥 어떤 거. 그러니까 꾸며주는 단어를 어디에 쓴다? 뒤에 쓴다. 꾸며주는 단어를 어디에 쓴다? 뒤에 쓴다. So I need new something이라고 하는 건 어색하지만 I need something new. I need something beautiful은 자연스럽지만 I need beautiful something 이렇게만 만들지 않는다라는 거죠. 같이 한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십일 번 질문입니다. 새로운 곳에 빨리 적응하시나요? 적응하시나요? 라는 질문에 동사가 하나가 필요해요. 그죠? 그래서 오늘 나오는 동사 영어로 강세 뒤로 옮기고요. 다 같이 adapt, adapt. So, do you adapt? Do you adapt? 실제로 원어민들은 이렇게 어, 질문을 해요. Do you adapt? 하는 경우도 당연히 있지만 Do you adapt a new place quickly? A new place quickly? 빠르게 여러분 적응을 하십니까? Yes, I try to adjust quickly in new places. Adapt랑 똑같은 의미예요, 여러분. 네. 그렇게 막 엄청나게 다른 단어는 아닙니다. 적응하다. 같이 한번 공부해 보셔도 좋은 표현 바로 adjust 또는 adapt. 제가 더 하나 알려드리는 건 get used to라는 표현도 진짜 자연스럽죠, 여러분. Get used to라는 표현도 역시나 우리 어, 생활영어 구동사에서는 필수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어디 어디에 익숙해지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덩어리 잡아가지고 새롭게 공부하시는 거 너무너무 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엔 십이 번 질문입니다. 세상에서 누가 최고의 발명가인가요? 자, 발명가라는 어휘 필요하겠죠, 여러분? 동사입니다. 영어로 invent라는 동사. 여기다가 이렇게 뒤에 오알이나 이제 er 같은 거 붙여주면 이거 하는 사람이란 뜻이기 때문에 영어로는 inventor가 되는 거죠. 그래서 누가 최고의 발명가입니까? 라는 질문을 할 때는 Who is the best inventor in the world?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뭐 여러분들이 대단하게 느껴지는 그런 발명가들을 넣고 자, 요 구성에 넣으시면 돼요. I think Thomas Edison is the best inventor ever. 역시나 여기 여러분 이 들어가는 ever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전혀 상관없는 부사라는 친구예요. 그래서 우리말로 이런 말 할 때 있잖아요. 역대급, 뭔가 지금까지 있어서 여러분 이런 말을 할 때 한번 써주는 친구 바로 ever라는 단어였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십삼 번 질문입니다. 어떤 직업 너는 찾고 있니? 하고 있니? 현재 진행 여러분 딱 눈에 보이죠, 그죠? 그런데 찾다란 동사는 find도 있고 look for도 있는데 뭘 써야 되지? 항상 헷갈려요, 그죠? 키워드만 잡아가시게요, 여러분. Find는 찾았다 결과값이고요. Look for는 나 지금 하고 있어 과정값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는 아니겠지만 여러분, Hey David, what are you doing? 뭐 하고 있어? 라고 했을 때 I'm finding my my wallet, I'm finding my phone. 그래서 이렇게는 안 쓰는 거죠. 하고 있는 과정을 얘기할 때는 보시다시피 looking for가 자연스럽습니다. So what kind of job are you looking for? 라고 물어봤을 때 I'm looking for a job. 어떤 job? With good pay. Good pay라는 말 아주 간결하게 짧게 끝내는 거죠. 좋은 보수, 그렇죠. 돈 많이 준다는 뜻. And fun. 좋은 보수와 함께 즐거움이 있는 이런 직업을 찾고 있어. Sure. 이 정도 답변 한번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십사 번 질문. 봐봐요, 여러분. 찾았어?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조금 더 결과값 같지 않나요? 찾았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did you look for 이렇게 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did you find 이렇게 쓰면 확실한 시간이 드러나지 않는 가장 단순한 정보만 주는 과거 did you find. 그런데 상대방한테 여태껏 지금 그렇게 열심히 노력을 해서 찾아왔었니? 찾아왔었니? 이런 느낌으로 줄 때는 have you found로 주면 돼요. 자, 여러분 이건 거는 실제로 많이 써보셔야 돼요. 많이 써보시고 많이 들어보셔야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실 수 있습니다. 뭐 이건 맞고 이건 틀리고 저, 절대 여러분 그런 거 없어요. 제가 만약 A라는 친구가 있는데 아, 이 친구가 저한테 계속 야, 주변에 좋은 체육관 없어? 빨리 추천 좀 해봐. 막 그래가지고 그 정보를 저에게 줬고 한 일주일 있다가 궁금한 거예요. 야, 그래서 너 그 찾았어? 딱 이 상황이죠, 여러분. 이 사람이 나한테 정보를 줬고 내가 그거에 대한 다시금 확인하고 그런 순간에서는 원어민들은 Have you found? Hey, have you found? 찾았냐? 이런 질문을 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Have you found the gym? 체육관은 체육관인데 어떤 체육관?
네가 가장 좋아하는을 뒤에 붙여서 자, 만들어지는 질문이었습니다. Have you found the gym that you like the most? You like the most. 굉장히 좋죠, 여러분. 가장이란 뜻. 좋아한다, 너가 가장 좋아하는 앞에 있는 the gym을 꾸미기 위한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어, 사용이 됐습니다. Yes, I found a small gym near my house. 네, 저는 제 집 주변에 near my house, I found a small gym. 자, 이제 여러분 확실하게 구별하실 수 있겠죠. 바로 find와 look for의 가장 큰 차이점이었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십오 번 질문입니다. 어, 어머니가 만들어주시는 요리 중에 좋아하는 요리가 있습니까? 순서 한번 가볼까요? 너는 가지고 있니? 어떠한 좋아하는 음식들? 근데 어떤 음식들? That 뒤에다가 너의 어머니가 만들어주는, 여러분 이런 순서로. 그래서 일단 너는 가장 좋아하는 요리가 있니부터 앞에다가 Do you have any favorite dishes? 그런데 어떤 dishes인지에 대한 설명을 뒤로 빼는 거였죠. 그죠? 그래서 중간에 이 친구의 관계를 설명해 준다. 관계대명사가 쓰였습니다. That your mother makes. 너의 어머니가 만드시는 요리 중에서. 오케이? 자, 그랬을 때 Yes, I love my mom's kimchi stew the most. 끝에 the most는 붙여주는 친구죠. 그죠? 그래서 가장이라는 뜻을 얘기할 때 어떤 단어와 잘 어울린다? Like와 love와 너무너무 잘 어울립니다. I like David. 근데 의미 더해주기 the most. I like iced Americano the most. 이런 식으로. 자, 여기까지 저와 함께 십오 번 문장 답변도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실전영어회화 Day thirty-two 강의 영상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언제든지 여러분 댓글 바로바로 남겨주시고요. So, see you next time with my new videos.